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25장 10절 말씀 중심으로 열처녀 비유의 영적 의미 다섯 번째 말씀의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 비유부터는 재림에 대해서 보다 상세히 말씀해 주십니다. 왜 비유로 말씀해 주십니까? 그것은 말씀의 뜻을 더 확실하게 전해주기 위함입니다. 비유는 광범위한 의미를 던져줍니다. 그래서 영적 상태에 따라 받아들이는 농도가 다릅니다. 영적으로 높은 수준이면 거기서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비유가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열처녀 비유 속에 담긴 깊은 천국 비밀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를 함께 살펴보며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슬기로운 처녀의 모습입니다. 10절에 보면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라고 했습니다. 준비하였던 자들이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간 것은 늘 예수님의 재림을 깨어 준비한 성도들은 재림의 축복과 영광에 동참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혼인할 장소에 들어갔습니다. 비록 졸기는 했지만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에 신랑을 맞이하는 축복을 받게 된 것이죠. 여자의 일평생 최대 소망은 좋은 신랑을 맞이하는 것인데 이제 그 소망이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기서 슬기롭다라는 것은 지혜로운, 준비성 있는, 분별력이 있는 뜻입니다. 종말에는 모든 타락의 극치를 보여주지만 끝까지 지혜롭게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행복한 천국의 부부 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회를 잘 살려서 준비를 잘하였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리고 살리지 못하고 천국잔치에 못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기회는 헬라어로 유카이디아라는 단어를 쓰는데 편리한이란 뜻입니다. 바로 지금이 기름을 준비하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말이죠.
예수 믿기가 어려운 이 세상, 편리가 환경입니다. 예전처럼 핍박이 있는 것이 아니고 유교와 같은 전쟁도 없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마음껏 기도할 수 있고 마음껏 성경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예배와 기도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도 풍요롭기 때문에, 평화롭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 준비를 잘하여 신랑 되신 주님을 기쁨으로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맞이할까? 첫 번째로 진정한 영광과 기쁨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이 세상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거리는 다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얻게 되는 구원의 은혜, 천국의 축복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 삼고 날마다 깨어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이니라. 운동 경기에 출전한 선수가 너무 힘들어 중간에 포기하면 아무런 상급이 없습니다. 그러나 고통을 이겨내면서 끝까지 달려가면 결국 1등을 거머쥘 때 영광의 시상식에 열리며 수많은 관중 속에 환호 가운데 머리에 승자의 면류관을 쓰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재림하실 때 끝까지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인내하며 환난을 통과할 때에 천국의 영광을 누리시는 믿음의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날마다 자기 믿음을 철저히 준비하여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 처녀 비유의 영적 의미 다섯 번째로 슬기로운 처녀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비록 졸았지만 준비된 자였고 그랬을 때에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혼인잔치에 반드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늘 천국의 소망을 품고 예수님만을 기억하고 사모하고 또한 기념한 예배 가운데에 늘 우리가 믿음 생활과 선한 행위로 주님 보시기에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종들, 자녀, 또한 주님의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옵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